신명기 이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스라엘 총회법에 관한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은 나머지 기타 규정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을 보시면 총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과 들어갈 수 없는 자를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 총회 구성원을 지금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는 때로는 폐쇄적으로, 때로는 개방적으로 이방인 유입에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이스라엘 진영을 거룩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총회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카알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를 정확하게 규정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신약에서는 이 교회라고 쓰이는 단어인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고환이 상한 자는 고환이 터지거나 으스러져서 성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레위기에서 나오는 고환이 상한 자가 제사를 집례하지 못한다는 그런 규정과는 지금 구별이 됩니다. 음경이 잘린 자는 고자 또는 내시를 의미합니다. 구약 성서는 고대근동 지역에서도 내시가 존재했고 관직에 종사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절에 나오는 사생자는 칠십인역에서는 에크포레네로 그렇게 번역이 되었지만 오늘 본문의 맥락을 볼 때 종교적 혼연화로 이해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십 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지만 삼 절을 보시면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이 암몬과 모압에 대해서 이 부정적인 이유가 부정적으로 뭐 말하는데 두 가지 이유를 언급하는데, 떡과 물로 너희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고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좀 더 번역을 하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못할 망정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기 때문이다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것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반면에 칠 절과 팔 절 이 에돔 어, 사람들은 어, 다른데요. 어, 칠 절을 보시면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라. 그들은 삼 대 후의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어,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이 에돔과 애굽에 대해서는 지금 다른 뉘앙스로 어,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에서 어, 애굽에 대해서 대체로 어, 부정적인 뉘앙스로 기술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긍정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에돔을 내 형제라고 말하면서 그들에 대해 미워하지 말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객으로 지냈다고 하면서 그들을 미워하지 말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객으로 지낸 기간과 그리고 종으로 지낸 기간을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애굽인과 에돔인이 이스라엘에 거, 어, 거주하고 있을 때 이 삼 대 후에, 후의 자손은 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단락에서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을 지금 정하고 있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후손이 어, 끊겨서 어떤 지파나 가문의 족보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총회 입회에 어, 자격이, 자격이 박탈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종교적인 이 혼혈아도 어, 도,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암몬과 모압은 이 언약 공동체의 총회에 영원히 어, 들어올 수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둘 다 형제 나라인 이스라엘에게 어, 적대적이었기 어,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 에돔과 애굽은 삼 대 후에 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늘 이 말씀이 절대적인 어, 지침이 아닌 것이 아닌 것이 이 함께 거주하는 타국인이라고 할지라도 그들도 할례를 받으면 바로 언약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알, 알듯이 이 다윗과 예수님의 조상이 된 이 모압 여인 어, 룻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이렇게 육적인 혈통이 아니라 바로 어, 믿음의 혈통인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누구든지 어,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으면 오늘 본문에 나온 카할, 이 믿음의 총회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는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그리고 그 구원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구절은 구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는 내용입니다. 구 절을 보시면 내가 적군을 치러, 치러 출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해진 후에 진영, 어, 진에 들어올 것이요.
어, 구 절 이하는 지금 진영에 대한 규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 지금 전쟁을 어, 염두에 둔 어, 용어입니다. 어, 이 본문에서는 진영 안과 밖을 나누어서 지금 서술하고 있습니다. 진영 안에서 이 악한 일과 부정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범한 자들은 진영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진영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목욕을 한 후에 그리고 해진 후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단락에서 계속 들어올 수 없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들어올 수 있다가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동일한 표현이 아까 총회법 일 절부터 팔 절에서도 들어올 수 없다가 빈번하게 사용되는 것은 바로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총회법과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규정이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어, 더 본다면 이스라엘은 심지어 진영 밖에 화장실을 두어서 그들의 생리 현상을 어, 해결해야 했습니다. 인간의 배설물은 어, 부정한 것으로 취급이 되었고 배설물을 덮지 않을 경우 이스라엘 진영 사람들도 어, 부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십사 절은 이스라엘 진영이 정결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의 정결 여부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는 것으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전쟁은 거룩한 전쟁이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영 중에 함께 하시지 않으신다면 바로 전쟁에 어, 패한다는 것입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은 정결한 이스라엘과 어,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항상 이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몽솔한 자는 전쟁에 나갈 수 없으며 진영 밖에 이스라엘의 화장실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이 정결해야 바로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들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약한 이스라엘이 이 강한 강대국 사이에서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그들의 거룩함과 그들의 정결함을 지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단락에 나오지만 이스라엘 아래, 안에 이 남창과 여자 창기를 허용하지 않는 것도, 그리고 그들이 번 돈을 받지 않으신 이유도 바로 같은 이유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가 점점 쇠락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세상과 다른, 다른 거룩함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이 선명한 차별성을 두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십오 절과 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네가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선택하여 너와 함께 네 가운데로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주인에게서 도망한 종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노예 제도는 항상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도망한 종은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는 이 고대 법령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함무라비 법전은 노예를 성문 밖으로 나가도록 도와주는 자에게 사형을 선언을 합니다. 만약 도망한 종을 집에 숨겨주며 먹을 것을 제공하고 그것을 담당자에게, 즉 주인에게 알리지 않으면 그 집주인은 사형에 처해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만약 도망한 종을 주인에게로 돌려보낸다면 그는 적절한 보상을 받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이에 대해 티게이라는 학자는 고대 근동의 법은 도망한 노예를 숨겨주는 것을 금지했고 이 국제조약에 따라 동맹국들에게 정기적으로 이 도망한 노예를 송환해야 했다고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도망한 종의 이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명기 말씀은 도망한 종의 권리를 지금 두 가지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도망한 곳에서 거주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조치는 종을 주인에게 돌려보내야 한다는 이 고대 근동의 법과 지금 상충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도망한 종은 자신이 거주할 장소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로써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은 종의 생명이 보호되어야 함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우선순위에 있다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인으로부터 도망한 종을 받아주라고 오늘 말씀을, 오늘 말씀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법에 의하면 노예를 주인에게 당연히 돌려주어야 하지만 특별히 그것이 이 동맹국이었다면 국가 사이에 심지어 외교적 마찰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감수하면서도 이 한 노예의 인권을 존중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생명을 귀히 여기고 그것이 더 우선순위에 있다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이 단락에서 하나님은 지금 그 창기를 금지하고 계십니다. 본문에 나오는 여자 창기와 이 남자, 어, 남창은 바로 신전 창기를 어, 가리키고 있습니다. 크데샤라고 해서 바로 어, 신전 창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는 고대 근동에서 성적 결함을 위해 존재했던 신전 종사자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생존을 위해서 성매매를 하는 이 음란한 여인과는 구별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이스라엘의 신전 창기가 생겨날 것임을 지금 암시하고 그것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신전 창기는 신전에 종사하며 받은 소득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고 못을 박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것을 가져오지 말라고 지금 단호하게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은 이 세 대륙, 이 아시아와 그리고 유럽과 그리고 아프리카가 만나는 그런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의 어, 덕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가 너무나도 사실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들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주변 민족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누가 성도인지 분간이 안 되는 그런 현실 속에서 오늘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총회를 거룩하게, 그리고 그 공동체를 거룩하게 유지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언약 공동체를 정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총회 유입을 첫 번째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 강조점은 신체의 결함보다는 이교 문화나 이 우상숭배의 바로 그 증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모압이나 암몬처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한 자들입니다. 이렇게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속과 구별되는 것이 바로 온전한 거룩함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 진영을 거룩하고 그리고 정결하게 유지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이 출전을 앞두고 진영의 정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강조점은 이 불결함보다는 이 부정함을 부정함에 있고 그리고 깨끗한 진영이 아니라 거룩한 진영에 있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의 정결을 위해서 나 하나쯤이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나 한 사람부터 이 부정한 습관을 끊고 죄를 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무디어지면 공동체는 머지않아 무너지기 마련, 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원받은 백성답게 그 은혜에 걸맞게 살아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압제당한 자를 도와야 하고 약자의 어려운 형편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고 오늘 도망한 종의 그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창기 노릇을 해서는 안 되고 특히 이 신전 창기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하나님의 서원을 갚아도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은혜로 부르셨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목적, 그리고 우리를 구원한 목적을 안다면 우리의 삶을 그렇게 방관하거나 방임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하여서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덕을 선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를 거룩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오늘 말씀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혼합된 사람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하나님 이런 우리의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고, 그리고 그들이 들어, 들어옴으로써 공동체에 많은 해악을 끼치기 때문에 엄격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진영을 거룩하게 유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죄를 멀리해야 하나님이 함께할 수 있고, 그래서 그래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가 거룩함을 어, 유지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는 우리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는데, 특별히 하나님 이 약자들에게 도망한 종을 당시에는 하나님 당연히 주인에게 돌려주고 하나님 보상받는 것이 당연했지만 하나님 그들을 받아주고 그들의 살 터전을 마련해 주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약자를 환대하고 그들을 하나님 품어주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종교적으로 신전 창기를 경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종교적으로 혼합되고 하나님 그리고 거기서 벌어진 돈으로 헌금하는 것, 그 과정에서 부정적으로 번 돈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정직하게 그리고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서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구원과 하나님의 덕을 널리 선전하는 그런 하나님 구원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